세상에, 제가 왜 이 해변을 이제야 알았을까요? 정말 대박인데요. 리투아니아의 스밀티네 해변의 매력 속으로 풍덩 빠져봅시다. 이 해변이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인 쿠로니안 사주에 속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 맞아요. 진짜 대단하죠? 상상해보세요. 끝없이 펼쳐진 부드럽고 황금빛 모래사장, 그리고 상쾌한 바닷바람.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스밀티네 해변은 단순히 일광욕이나 수영만 즐기는 곳이 아니랍니다. 마치 롯데월드처럼 다양한 매력을 가진 곳이죠. 역사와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마법 같은 곳이에요. 근처에 있는 숲 보셨어요? 수백 년의 역사를 간직한 고대 소나무 숲이에요. 마치 우리나라 천연 기념물처럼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낸답니다. 그리고 동물 좋아하는 친구들, 귀엽고 깜찍한 물가애들과 희귀한 새들을 볼 수 있다는 사실. 완전 대박이죠? 게다가 해변 바로 옆에는 해양박물관도 있어서 리투아니아의 해양생물에 대해서도 배울 수 있어요. 진짜 꼭 가봐야 할 곳이에요. 완전 강추. 혹시 다음 여행 계획하고 있다면 스밀티네 해변 꼭 기억하세요. 단순한 해변이 아니라 새로운 모험이 기다리고 있는 곳이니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